하루 다섯 시간 이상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는 우리. 눈은 건조하고 목은 뻐근하고 머리까지 멍해지죠. 스마트폰 피로를 풀어주는 오 분 루틴. 이럴 땐 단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. 먼저 눈 휴식 루틴입니다. 이십 분마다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멀리 있는 곳을 이십 초간 바라보세요. 눈 근육이 부드럽게 이완됩니다. 다음은 목과 어깨 스트레칭. 고개를 천천히 뒤로 젖히며 하늘을 봅니다. 어깨를 뒤로 젖히면 긴장이 풀리죠. 세 번째, 손목 풀기입니다. 손가락을 살짝 뒤로 젖혀 십 초 유지하세요. 작은 습관이 큰 통증을 막아줍니다. 하루 중 한 시간은 스마트폰 없는 시간으로 정해보세요. 식사하거나 산책할 때 잠시 내려놓는 것만으로도 뇌가 훨씬 맑아집니다. 마지막으로 잠들기 전 삼십 분은 무화면 시간. 조용한 음악이나 명상으로 하루를 마무리하세요. 스마트폰을 멀리할수록 당신의 눈과 마음은 더 건강해집니다. 오늘부터 단 오 분 실천해보세요.